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염좌 저번에 이제 깍지벌레도 생기고 이래가지고 관리를 잘해서 괜찮았는데, 그래서 괜찮길래 또 안방 베란다 매일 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방치해 놔뒀더니 어, 좀 전에 보니까 이게 잎이 시원찮아 가지고 만지니까 뚝 떨어지고 잘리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밑에를 봤더니 여기가 시커매 가지고요. 제가 한번 보니까 이렇게 썩었어요. 얘가 무름병이 온 거예요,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미리 잘랐고요. 그래서 또 얘도 보니까 얘는 괜찮은가 하고 <laughs> 만져봤더니 쉽게 뚝 잘려요. 그래서 근데 여기는 지금 괜찮긴 한데 여기가 지금 상태가 시커멓고 좀 이제 무름병 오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. 얘가 지금 색감이 달라요. 여기가 여기부터 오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색우를 이렇게 나, 귀엽게 나와주고 있는데 얘 좀 잘라서 건강한 쪽으로 해서 그냥 다시 몇 주 말렸다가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얘도 지금 뿌리 쪽이 좀 건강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여기까지는 건강해 보이는데 여기가 약간 어둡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을 잘 잘라서 아예 분리해 가지고 다시 말려가지고, 아깝지만 얘 그냥 살리려고 했었는데 화상도 있고 미웁긴 해서 미웁긴 해도 이 자체로 키워보려고 했었는데 좀 속상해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 분리해 가지고요. 그냥 말려서 다른 데다가 심어줄까 합니다. 얘도 좀 걱정되니까 그냥 이런데 보니까 얘네는 아직은 괜찮거든요. 그래서 이참에 그냥 분갈이도 한 번도 안 내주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걸 아주 앙상하게 다 잘라서 말려가지고 여기 좀 꼬독꼬독 해주면 한 이, 삼 주 정도면 될라나요? 요즘 장마가 와서 매일 비가 내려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서 이제 마른 흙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얘는 잘 큰다고 하니까 좀 이렇게 앙상해도 이렇게 잘라서 얘가 좀 운 좋으면 좀 다시 또 여기 새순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을 남기고 얘는 뚝 잘랐지만 <laughs> 이렇게 해서 밉지만 얘도 지금 새로 나오다가 이렇게 아주 밑에가 지금 흐물흐물해요. 그래서 말라 자체로 가지고 말랐네요. 그러니까 얘도 다른 곳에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도 화상 입은 자국이 아직 이렇게 있는데요. 남아있는데 얘도 딴 데다 옮겨 심을까 합니다. 그래서 얘는 얘도 좀 뽑아서 뿌리가 어떤가 좀 보고 해가지고 <laughs> 흙이 다 드러 나와요. 이게 분명히 흙은 말라 있는데도 여기가 이렇게 썩었다는 거 보면은 뭐가 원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이게 흙은 진짜 이게 꼬독꼬독 말라서 손가락도 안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그래도 무름병이 오긴 오는 건가 봐요. 그래서 얘를 나중에 잘 뽑아가지고 딴 데다 한번 말려서 심어보면은 여기도 새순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요새 장마, 장마철인데 다육이 잘 크고 있나 어디 아프지 않나 매일 잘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도 매일 안 봤더니 좀 이렇게 심각한 때까지 안 봤으면은 됐을 건데 이렇게 심각하게 늦게 발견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썩었거든요. 그러니까 잘 매일매일 보세요. 저는 매일매일 보라고 하면서 저도 매일매일은 못 봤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됐고요. 아무튼 오늘 월요일이네요. 벌써 하루하루가 너무 잘 가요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장마 잘 견디시고 건강하게 잘 보내세요. 여러분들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